네, 지난주에 우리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의 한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고발하는, 예수님을, 예수님께 도전하는 그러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밀 이삭을 따서 손으로 비벼 먹었어요. 그것 가지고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된 것은 그 일을 한 날이 어느 날이었죠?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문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도전에 다윗 왕의 일화를 들어주시며 정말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왜 안식일을 허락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틀과 또한 그들의 전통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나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진정으로 원하시는 금식 혹은 예배는 바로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웃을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나만 생각하는 자들이 아니라, 나만 잘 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를 돌아보며 내 이웃 가운데 아파하는 사람은 없는지, 힘들어하는 사람은 없는지 잘 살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깨닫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안식일 논쟁 두 번째 시간으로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고치시는 그러한 장면을 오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완악한지를 고발하고 계십니다. 이 사건을 이제 우리가 보게, 보기 전에 앞에서부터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계속해서 부딪히십니다. 그 부딪히는 것이 다섯 가지로, 어, 다섯 개의 사건이 앞에서 나열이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무엇이었냐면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는 것에 대해서 어, 이 바리새인들이 걸고 넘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장면을 보며 이 바리새인들은 또한 예수님을 향해서 어, 따지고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식하는 것, 그리고 안식일에 대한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예수님과 논쟁을 벌였습니다. 이렇게 논쟁을 벌인 이유가 바로 자기 자신들이 세워놓은 틀과 전통을 예수님께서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아까 읽었던 본문을 보게 되면 마지막 갈등이, 바리새인들과의 마지막 갈등, 이 본문 속에서 가지는 마지막 갈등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 갈, 이 갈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보시는 시각과 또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보고 있는 시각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율법을 보시며 지금 해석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었냐면 바로 율법의 본질이었습니다. 율법 겉으로 드러난 그 문자적인 율법이 아니라 율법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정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어떠했냐? 그들은 율법의 본질과 목적을 왜곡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본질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본질이 아니라 정신이 아니라 그 율법의, 율법을 해석하고 그들이 만든 전통과 틀이었습니다. 그 전통과 틀을 통해서 사람들을 나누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 편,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들, 아니 이, 이, 이것을 지키지 못하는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배제시키며 그들을 죄인 취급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자기 자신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선한지, 자기가 얼마나 종교적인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율법을 지금 해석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마음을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 이제 바리새인들에게 그 행위를 멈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께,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은 안식일, 평일 상관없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바쁘셨던지 식사할 겨를도 없으셨고 정말 잠잘 틈도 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순종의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았, 살았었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 누가는 특별히 사, 바리새인들과의 갈등을 더욱더 나타내기 위해서 그 평일간의 사역은 접어두고 안식일에 일어난 사역을 더욱더 초점을 맞춰서 오늘 본문 말씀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한 감시를 포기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가 밀밭 사이로 지나갈 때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를 감시하고 있었던, 파파라치처럼 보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였다고요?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역시 어디까지 따라와 있었어요? 회당에 와 있습니다. 회당까지. 회당까지 와서 예수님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꼬투리 잡을 곳은 없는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말씀 속에 꼬투리 잡을 곳은 없는지 계속해서 지켜보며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특별히 안식일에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안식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린 건 당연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무엇을 가르치셨을까요? 무슨 말씀을 가르치셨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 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지금 선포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메시아 사역이었습니다. 이 메시아 사역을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 가셔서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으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 메시아 사역의 핵심이 무엇이었습니까? 회복이었습니다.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모든 것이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회당에 또 다른 사람들, 아까 말씀을 드렸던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무엇을 하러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사람들을 회복시키려고 이 자리에 와 있는데 바리새인들은 도대체 무엇을 하려고 지금 이 회당에 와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엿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회당에 바리새인들이 당연히 가야 합니다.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 날 가서 무엇을 해야 하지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리새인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려야 되는데 그들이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을 고발하는 데 있어요.
단지 안식일에 그들이 정해놓은 그 틀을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그래서 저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 한 것에 그들의 모든 관심이 쏟아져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그렇게 오신 분은 없습니까? 아무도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어떤 조사를 어떻게 틀리는지, 말실수를 몇 번 하는지 그걸 찾기 위해 오신 분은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이 자리에 온 이유를 바꾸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오로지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다 보면 예수님께서 좀 굳이 안식일에 이 병자를 고치셔야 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은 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안식일에 병을 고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외 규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예외 규정은 무엇이냐면 생명이 위독한 경우에는 그 병자를 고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이 손 마른 사람, 아마 손이 말랐다라고 하는 손이 마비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마비된, 손이 마비된 사람을 보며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치시는지 안 고치시는지 눈을 부릅뜨고 지금 살펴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상황 속에서 저 같으면 못 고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안 고쳐도 내가 내일 고칠 수 있으니, 생명이 위독하지 않으니 내일 고치리라, 이렇게 내일 고쳐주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 손 마른 자를 고치시는 모습을 보이십니다. 물러서지 않으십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예수님께서 참 인내하시고 또 사랑이 넘치시고 자비가 넘치시는 분이 이때는 왜 그렇게 고집스럽게 이 일을 하시겠노라고 지금 하고 계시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그 다음 날까지 기다리셨다면, 그날 고치지 않으시고 그 다음 날까지 기다리셨다면 아마 이런 해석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바리새인들에게 굴복하는 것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법이 실제 하나님의 율법과 동일하다는 그러한 인정을 하는 사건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 결과 바리새인들은 여전히 자기 자신들이 옳다라고 주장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하라고 명령하고 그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뒤로하고 자기네들이 의롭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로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에게 있는 잘못된 전통과 틀을 바로잡고 이제 안식일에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사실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평안을 주고 안식을 주는 날이기도 했지만 또 다른 한 가지 의미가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가난하고 연약하고 병든 자들을 회복시키는, 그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는 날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손마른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기를 원하셨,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치유의 사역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 아니, 생각하는 것까지도 죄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누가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면 우리의 생각까지 아시는 분이 누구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으냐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무엇까지도 아신다고요? 생각까지도 아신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있지만 말 못하는 아픔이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삶을 살아가면서 아무에게도 말 못하는 그 아픔이 나를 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자녀의 문제로 힘들어하지는 않으십니까? 너무 고통스럽지는 않으십니까? 근데 아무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어요. 교회는 나왔지만 그 마음을 나누고 싶지만 나눌 사람이 없는데 오늘 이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생각을 다 아신대요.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께 그 아픔을, 그 문제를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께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아픔과 슬픔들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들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여기서는 그들의 완악하면, 완악한 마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말씀을 하시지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찾아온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라고 하시며 이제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하겠노라고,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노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가진 문제들을 내려놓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그러한 오늘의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의 삶에 무엇이 중요한지를 이제 말씀하시려고 합니다. 그 손마른 사람을 한가운데 서라고 하시고 그를 이렇게 세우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묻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바리새인들이 먼저 예수님께 묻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구덩이에 양이 빠졌을 때에 양을 구하는 일이 노동이, 노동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그 양을 구할 수 있다고 규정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손마른 자의 손을 회복시키는 것이, 병을 고치는 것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라고 지금 이들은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위선적인 일이 말입니까? 얼마나 위선적인 행동입니까?
양은 끄집어낼 수 있으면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고칠 수가 없다. 예수님은 이 질문을 통해서 안식일은 생명을 구하고 선을 행하는 날임을 선포하셨습니다. 무엇이 선입니까? 생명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아느냐? 정말 나를 믿고 나를 예배하고 내가 왕임을 인정한다면 너희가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될 것은 바로 내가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는 한 영혼임을 너희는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사람을 한번 보시죠. 소중하게 보이십니까? 그 옆 사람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셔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이웃의 모습에서, 아니 남편의 모습에서 가장 힘든 게 그걸 거예요, 아마. 부부 사이에 혹은 부모와 자녀 사이에 하나님의 형상이 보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 웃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래야 돼요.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저 사람이 나에게 유익한지 안 유익한지 꼴보기 싫은 모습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에 뭐가 씌워져야 되냐면 콩껍질, 뭐죠? 콩깍지. 하나님의 콩깍지가 씌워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너희가 놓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며 그것이 선한 것임을, 한 영혼을 회복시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 일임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손이 회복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그의 삶이 회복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의 손을 볼 때마다 저 사람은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런 손이 마른 상태로 살아갈까라고 손가락질했을 터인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의 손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주어졌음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가 다시 회복되었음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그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사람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회복의 사역, 하나님의 은혜가 펼쳐지는 그 장소에서 똑같이 예배드렸던 한 무리가 있었는데 그 무리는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회복 사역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그런 일을 할 때마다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어떻게 고발할까 계속해서 예수님을 미워하는 그러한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의 인기와 그의 기적이 그의 가르침의, 가르침과 행동에서 드러나는 권위를 질투한 나머지 그가 예수님이심을, 메시아이심을 잊어버립니다. 메시아이심을 알지도 못했고 그 메시아를 어떻게 죽일까 의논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한 자리에서 다른 모습으로 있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람을 회복시키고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나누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시기와 질투가 넘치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나누었을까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의 지배를 받으셨죠? 누구의 다스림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그 예수님의 눈은 하나님의 눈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셨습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들, 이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었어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의를 주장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마음은 알 수 없었고 그들은 오히려 시기하며 질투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들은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계속해서 아침마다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속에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상 섬기지 마라. 우상은 별것 아니다. 헛것이다. 오로지 내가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이다. 만왕의 왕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왜 자꾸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라고, 세상을 따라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세상의 가치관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입니다. 물질중심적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인격을 말살시키는 그러한 가치관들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귀하게 여기는 그 영혼, 그 인간을, 그 사람을 세상은 하잘것없는, 보잘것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으로 돈이 최고다라고 하는 그러한 가치를 우리에게 주고 있기 때문에 우상을 더 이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오로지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생활 가운데 무엇이 중요합니까? 오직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눈이 바뀌어서 우리의 눈에도 사람이 중요해지기를 소원합니다. 동래제일교회가 이제 사람을 죽이는 교회가 아니라 어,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신학교에서 어, 동래제일교회는 가지 못하는 교회, 가면은 안 되는 교회, 사역자들의 무덤이라고 소문이 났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바뀌기를 원합니다. 살리는 교회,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는 교회로 다시 소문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바뀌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배제시키고 혐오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포용하며 격려하고 용서할 줄 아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람을 회복시키고 세우는 교회로 다시 변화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이 시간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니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나를 맞아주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기대하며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원하시는 이 길, 바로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 여기는 그 길을 가겠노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찬송, 찬양하시겠습니다.